LA시 검찰과 관련 민간단체들이 주택 융자 조정 사기 피해를 막기 위해 모기지 교육과 아웃리치 프로그램을 출범했습니다. 특히 곤경에 처한 주택 소유주들을 대상으로 한 융자 조정 사기를 놓고 강력한 단속 의지도 포함됩니다. 한인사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홍재식 기자입니다.
마이크 피오 LA시 검사장과 HUD 인증 커뮤니티 단체들이 주택 융자 조정 사기 피해를 막기 위한 연대 프로그램을 런칭했습니다. 정확한 정보 전달과 계몽이라는 명제 뒤에는 사기범들에 대한 강력한 대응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Last year alone, 2,000 homeowners in Los Angeles were in default on their mortgages. And it's estimated that 1 in 6 homeowners in Los Angeles, as much as the economy has recovered, and as important as it is that we're emerging from the foreclosure crisis, there are still families being left behind.
사기범들의 유형은 대부분 융자 재조정을 미끼로 front money를 요구하거나 일시적인 명의 이전, 그리고 해당 주택 융자 기관이 아닌 다른 곳으로의 payment 납부 요구 등입니다. 상식에서 벗어난 요구임이 여지없이 드러나지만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재정 상황에 주택 mortgage 이자율이라도 낮추려는 homeowner들에게는 솔깃할 수 있는 요구들입니다. 시 검찰은 현재 2명의 사기 용의자를 기소한 상태입니다. 물론 한인 용의자는 아니지만 이번 사례를 들어 한인사회 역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많은 잘못된 advice를 통해서 변호사들을 찾아가서 변호사들이 집을 타이틀을 변경하라고 advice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도움을 더욱더 받기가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고 결국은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위기에 처하는 그런 homeowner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한인들 homeowner들도 마찬가지.
예, 많은 homeowner들, 우리 한인 homeowner들이 그런 상황에 있거든요.
3개월 미납 payment 후 연결되는 차압 절차 역시 사기 피해 주택 소유주들의 고통을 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인이나 융자 또는 변호사 사무실의 문을 두드리기 전에 정부 기관에서 인증한 전문가 또는 비영리 단체 등으로부터 먼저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Do not pay upfront fees. Second, don't make loan payments, mortgage payments to anybody other than your lender and those who are servicing your loan. And third, never transfer title.
한편 시검찰은 오는 23일과 30일 샌퍼난도 밸리 지역과 사우스 LA에서 각각 융자 조정 사기 예방과 차압 방지 무료 세미나를 가질 예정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